지난 삼월 십일일 정오 중국의 상하이가 봉쇄됐습니다. 모든 교통수단은 물론이고 관공서를 비롯해 크고 작은 모든 회사와 상가들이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그리고 벌써 한 달이 지났고 에스엔에스에는 상하이 현재 상황이라면서 심각한 현 상황을 말해주는 사진과 영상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영국 일간지 데일리메일의 보도에 따르면 상하이에 거주하는 것으로 추정되는 한 외국인 남성이 철조망을 뚫고 통제구역을 벗어나려다가 방역당국 관계자들에게 붙잡히는 영상이 에스엔에스로 퍼져나가면서 중국의 암울한 상황이 급격하게 퍼졌습니다. 방역복을 입은 관계자 네 명에게 제압당한 외국인은 자신의 머리에 총을 쏘는 시늉을 하거나 팔을 크게 벌리고 큰 소리를 내며 항의했고 이후 프랑스어와 영어 등으로 죽고 싶다고 소리치기며 흐느끼기도 했죠.
我要死了！I want to die. It's okay. It's okay. It's okay. 没问题。
외국인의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엄살이 아닌 실제 중국이 얼마나 비양심적으로 사람들을 억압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었는데요. 실제로 현재 중국 방역당국에서는 상하이 주민의 이동을 제한하려는 목적으로 울타리를 설치하기까지 했습니다. 게다가 지난달 말부터 봉쇄령이 내려진 후 집 밖 출입이 금지되면서 주민들의 불만이 커졌는데 이에 더해 마치 사람을 가두는 듯한 철망 가림막까지 등장했고 심지어는 문을 못으로 박아 아예 열지도 못하게 하는 정도까지 이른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의 상황은 상하이를 넘어 수도권인 베이징까지 뻗쳐 중국 전체로 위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해당 소식을 접한 수많은 해외 네티즌들은 중국의 터무니없는 제로 코로나로 인해 전 세계가 피해를 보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봉쇄에 여파는 곳에 사는 사람들이 고생이지만 여파는 나비 효과처럼 중국을 넘어 우리나라로 전 세계로 미치고 있죠. 중국의 코로나십구 방역 정책은 제로 코로나입니다. 위드 코로나와 정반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확진자 발생을 용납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이로 인해 무리한 일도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확진된 육 세 미만 어린이도 부모와 분리해 어린이 전담병원에 격리하는 바람에 강한 비판이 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중국에 사는 한국인들에게도 피해가 막심했습니다. 중국 지린성 창춘시에 사는 임슬아 씨는 벌써 오십삼 일째 아파트 단지 밖으로 나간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나마 바깥바람을 쐴 수 있는 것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검사를 받을 때가 전부였죠. 창춘시에서도 상하이와 마찬가지로 확진자가 없는 일부 구역은 봉쇄를 완화했지만 임 씨가 사는 구역은 아직 완전 봉쇄 중이라고 하는데요.
특히나 임씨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바로 밥 문제였습니다. 마트조차 갈 수 없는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곤 아파트의 주민들과 식료품을 공동으로 구매하는 방법밖에 없었는데요. 하지만 주문한 물건을 받기 위해서는 길면 일주일이 걸릴 정도였죠. 배만 굶주리지만 않는 수준인 것입니다. 게다가 공동구매를 한다고 해도 원하는 물건을 구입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를 들어 채소를 구입하려고 한다면 낱개가 아닌 임의로 정해진 패키지의 형식으로 구매를 해야 합니다. 실제로 임씨는 얼마 전 무 두 개, 단감 두 개, 감자 열두 알, 오이 두 개, 샐러리 한 단, 마늘 여섯 알, 가지 세 개, 부추 한 단, 애호박 두 개, 배추 세 통으로 구성된 채소 패키지를 약 만 팔천팔백 원에 구매했다고 합니다. 대도시에 비해 훨씬 저렴한 창춘의 물가를 생각해보면 양에 비해 상당히 부담이 가는 액수라고 할 수 있죠. 그럼에도 사실 임씨의 상황은 그나마 나은 편이라고 합니다. 임씨는 온라인으로 강사 일을 계속할 수 있어서 월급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중국 정부의 무대포식의 봉쇄로 인해 회사나 아르바이트를 하지 못하는 일부 한국인들의 경우에는 월급도 받지 못해 이마저도 상황이 여의치 않은 것이죠. 그런데 최근 한국 교민들의 소식이 전해지면서 해외에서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봉쇄된 상하이에 갇힌 한국 교민들이 힘겨운 생활 속에서도 일을 하지 못해 식료품과 생필품 구매가 힘든 한국의 유학생들을 위해 힘을 합쳐 지원에 나섰기 때문이죠. 교민들을 십시일반으로 돈을 모아 공동 구매한 물건들을 유학생들에게 보내고 있었습니다. 사실 교민들이라고 형편이 나은 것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같은 동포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유학생들에게 음식을 나눠주고 있는 것인데요. 한 교민은 학생들이 반찬을 받고 엄마 생각이 나서 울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저 역시 눈물이 났습니다라며 안타까운 상하이의 상황을 전했습니다. 특히나 외국인들을 놀라게 했던 것은 다들 생업이 중단돼 어려운 상황은 마찬가지이면서도 더 어려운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해 모은 성금이 무려 일억 이천만 원이 넘었다는 소식 때문이었습니다. 외국인들은 나였으면 저렇게 도우지 못했을 것 같다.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혼자 살기도 바빴을 텐데 정말 대단하다며 교민들의 선행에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상하이에서 거주하고 있던 유학생도 그저 한국인 유황색이라는 이유만으로 선뜻 따뜻한 도움을 주셔서 너무나 큰 위로가 되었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라고 밝혔고 더불어 저도 나중에 다른 사람들을 돕는 따뜻한 어른이 되고 싶다며 조건 없는 선행이 이처럼 선한 영향력을 보여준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본 수많은 해외 네티즌들은 역시 한국인들은 위기에 강하고 위기가 닥치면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는 것 같다며 부러워하고 있는데요. 아무쪼록 이번 상하이 문제에서 모두가 아무 탈 없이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